Why so serious?
네, 죄송합니다. 이 도레이 챔프를 몇 번 하다 보니 맨정신으로는 버틸 수가 없군요. 사용자의 인격마저 변화시키는 어마무시한 도레이 챔프 샤코. 그렇다면 샤코만 1000판 넘게 한 이 장인분들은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고 지낼까 소름이 돋아서 찌찌가 떨려버릴 지경입니다. 이 미친 챔프에게 희생당할 가녀린 어린 양은 시간을 달리는 보이. 자신의 미래도 모른 채 해맑게 통통 뛰어댕기는군요. 빵댕이에 단검을 꽂아버리겠습니다. 샤코 jungling은 간단합니다. 그냥 게임 시작 50초부터 귀요미 박스를 계속 깔아주면 끝. 정말 귀여워서 미쳐버리겠군요. 그나저나 말하는 와중에 돼져버리는 세나. 순간 저는 어떻게 하면 여기서 돼져버릴 수 있는 건지 골똘히 thinking해봤으나 이내 생각하기를 그만두었습니다. 어찌 사람이 음식물 찌꺼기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서포 차이. 다시 귀요미 박스에 대해 설명하자면 적을 발견하자마자 냅다 침을 뱉어버리고 적들은 공포에 질려버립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샤코의 passive는 상대 빵댕이를 후려칠 때마다 추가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딴 passive를 만들다니 개발자는 쌉변태가 분명합니다. 부지런하게 돌아다니며 레드의 빵댕이를 기호해준다면 그 누구보다 빠른 속도로 조질 수 있죠. 그 후엔
에코는 오늘도 열심히 정글로 에코 에코.
인생이 망해버린 에코보이. 하지만 이대로 그냥 돌아간다면 도레이 샤코가 아니죠. 늑대를 기호해주고 있노라면 학습 능력 없는 에코보이는 다시 빵댕이를 들이댈 것입니다.
에코는
여기서 잠깐, 에코보이가 늑대 강타를 박아서 피를 채운 뒤 싸우면 박스도 없는 이렙 샤코는 저 발리는 거 아니냐고요? Surprise mother pumpkin. 점마 맛이 어떠냐 이 쪼꼬미 귀요미 뉴스. <laughs> 그렇습니다. 샤코는 점멸이 필요없는 쌉도레이 챔이라 점마로 그냥 조져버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희생양은 Twisted Fate. 화투패 집어던지는 도박사범 근절.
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이제 사이코짓은 그만하고 평범하게 제 캠프를 돌긴 개뿔 에코보이 조져로 갑니다.
에코는 오늘도 열심히 정 에코.
아니 행님들, 여태까지 이런 개꿀잼 챔프를 자기들끼리만 알고 있었다니 그동안 저 몰래 얼마나 꿀을 빨아제꼈을지 가늠도 되질 않는군요. real 꿀벌들이 따로 없습니다. 잠깐 여러분, 아주 심플한 질문 하나 내겠습니다. 밑쪽 정글 다 털리고 위쪽에서 솔킬 따인 뒤 모조리 카정당하며 윗바위게를 빼앗긴 에코보이가 갈 곳은 어디일까요? 오, 젠장 스포를 해버렸군요. 맞습니다. 바로 밑바위게입니다. 협곡 유치원 주황반 방모 어린이도 1초 만에 답을 내버릴 정도로 뻔한 동선인데 에코 갑니다. 빼세요.
싫은데.
빼세요.
응, 싫어.
동물 차이.
맞짱 까자. 다 말라 되져가던 에코보이에게 담비 같은 존재 우리 bottom. 저에겐 남면 스트레이트 마려운 개자식들이지만 에코보이에게 마더 테레사가 따로 없을 겁니다. 너무나도 개빡쳐서 에코보이와 밑빨개를 두고 한판 해보려 하니 곧바로 기어 올라오는 적팀 bottom. 눈물을 머금고 튀었지만 맵리 못하고 뒤늦게 올라왔다 뚜까마는 친구들. 우리 사비르가 돼지든 말든 그건 제 알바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제라스가 딸피란 사실이죠. 이거 제 둘째 브라더가 조금 멍청하군요. 상대 빵댕이를 노리는 것이 아니라 제 빵댕이만 쫓아오는 모습. 결국 네, 가버렸습니다. 그래도 침착하게 캘레비 타이밍 기다려주고 빵댕이 딱대. 캐리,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은 정정당당한 솔킬. 정글 difference. 초반에 밟아놓았다 해도 jungling만 조직에 하다보면 금세 되살아나는 것이 정글러. 그렇기에 에코보이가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 빈대떡 마냥 찌부시키는 것을 넘어 원자 수준으로 분해시켜버려야 합니다. 귀요미 녀석 레드를 처먹고 있군요. 아디다스. 역시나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은 화려한 솔킬. 샤코장인 목록에 Pacplay 추가. 그대로 전령 빵댕이 탐닉. Bottom은 협곡에서 가장 교전이 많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빈약한 두 녀석끼리 짝짝꿍 빵댕이를 흔들어 제끼고 있으니 너도 나도 더블 킬하는 꿈을 꾸며 불나방마냥 달려드는 것이죠.
뭐야, 빵댕이. Twisted Fate. Come on, Naka boy.
리얼 할 거 다 했습니다. 이제 과학자가 증명할 차례.
죽음은 바람과 같지. 늘 내 곁에 있으니.
도레이, 풋고추 같은 한타의 결말은 항상 드래곤 헌납. 그나저나 여러분, 야스오가 왜 과학이라 불리는지 아십니까? 네, 그딴 거 모르겠고 빨리 구하러 갑시다.
<coughs> Oh, why so serious?
Bottom 상황을 한번 볼까요? 아니 맙소사, 우리 팀 원딜이 이기고 있습니다는 개뿔 이길 리가 없죠. 이 음식물 찌끄기 같은 사비르가 우리 팀입니다. 아니 사발 대체 어떻게 이겼노? 4kill 먹은 이즈가 0kill 3대 사비르에게 털렸다는 충격적인 소식에 자신은 믿을 수 없다며 직접 확인하러 내려온 Twisted Fate.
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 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 행운 행운 행운의 여신이 내게 반짝이는 황금색.
트위스티드 페이트가 행운의 여신 곁으로 가버리고 과학자가 라인을 밀고 있으니 mid의 전력 냅다 풀어버리고 가정 들어갑니다. 아니, 여기 있었네요. 바로 근처에 과학자가 있으니 안심하고 냅다 뒤통수 세려줍니다.
아니 야수 새끼는 언제 오는 거니? 야,
한편 top에서는 갱당하는 갱포, 갱 흘리는 갱포, 갱승 개비 갱포, 갱킹 받고 갱포 못 잡은 달핀 네서스, 빵댕이 닥디에
내 소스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빵댕이 chopstick.
스택밖에 모르는 바보 네서스, 따끔한 점화로 참교육. 의식의 흐름대로 할 거 없을 땐 역시 제일 만만한 bottom으로 모이는 협곡 friends들. 의미가 1도 없는 쓰레기 같은 대치가 이어지는 가운데 기회를 엿보고 있는 두 정글러. 저 새끼는 저기 ward 박혀있는 줄도 모르고 계속 서있네요. 멍청한 놈.
존나 멍청한 새끼, 거기 ward 박혀있는 거 하루 종일 모르고 있네. 침팬지 새끼. 존나 멍청한 새끼, 거기 ward 박혀있는 거 하루 종일 모르고 있네.
저 새끼는 저기 ward 박혀있는 줄도 모르고 계속 서있네요. 멍청한 놈. 네, 다시 보니 real 멍청이들이 따로 없군요. 에코보이의 무지성 돌격으로 시작된 우랑탕탕 한타.
야, 에코 새끼 온다. 잡아라. 하새끼. 야, 에코 새끼 잡아라. 어림없지 이 새끼들아. 에코 오줌 발사. 야, 에코 새끼 저거 야, 에코 잡아라. 회오리.
메이플 스토리.
행운의 여신이 나와 함께하다. 다 비켜 이 새끼들아. 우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아, 지금 장마 꿀인데 응, 불멸의 철갑공 안 죽어. 여신이 나와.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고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지만 샤코가 살아남았으니 이 한타는 승리입니다. Carry. 라인전 끝나고 신나게 bottom 미는 갱플은 개뿔 top 타워 존나 건강한 상태인데 어디 가노 미친놈아. 할 수 없이 제가 커버를 갑니다. 벌써부터 멍청한 네서스 농락할 생각에 테스토스테론에 마구 솟구쳐버립니다.
내 소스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아니, 이게 뭔 데미지입니까? 아주 그냥 개사기챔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도 저런 멍청한 뚜벅이 따위로 샤코는 절대 잡을 수 없습니다. 점멸은 예상 못했지 사발. Top try. 샤코를 잡으려다 홀로 고립된 진태양난 사면초가 바보 멍충이 네서스. 나를 잡은 대가는 우리 팀이 치러줄 거라. 잘가라. 시력이 저하될 법한 장면을 목격한 것 같으나 어쨌든 잡았다면 오케이입니다. 사비르 궁극기 사냥 개시. 달리기가 존나게 빨라지는 스킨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적들을 추격할 때 매우 유용하지만 우리 팀 사비르는 튈 때만 사용하는 것이 함정. 아, 사비르 선수 달립니다. 오지는 빤스런. 아, 존나게 빠르군요. 아, 사비르. 골카도 아니고 빨카 처맞고 돼지는 치욕스러운 죽음. 너무나도 치욕스러워 미쳐버렸는지 감히 제 blue를 탐내는 사비르. 하지만 네서스에게 걸려버립니다. 빤스런 하다 돼진 것이 불과 1분 전이지만 또다시 시전하는 빤스런. 젠장, 우리 원딜이 물렸습니다. 최선을 다해 blue를 챙겨줍니다. 정말 제가 봐도 감탄이 나오는 판단력. 쓰레기 사비르와 blue를 교환했다면 오히려 blue가 이득입니다. 판단력 차이. 샤코에게 게임 내내 발렸지만 팀빨로 dragon을 3마리나 처먹은 에코보이. 우여곡절 끝에 네 번째 랜드 dragon이 태어납니다.
환상적인 박스 설계로 가볍게 빼앗아주고 절정에 달한 센스 플레이로 승기를 가져오나 싶더니 기가 막힌 타이밍에 처음 물려버리는 사비드. 괜찮습니다. 잘 큰 네서스를 계속 농락해 무용지물로 만들어준다면 그냥 꽁승입니다.
그냥 그러지. 바보 새끼. 아, 띠발.
Top try. 오늘 하루 열심히 달린 모든 직장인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지친 하루 끝 샤코 한 판으로 심신을 달래보세요. 그리고 내일 평소 짜증나던 부장님에게 한마디 하는 겁니다.
Why so serious?